아, 뭘 심었는지 기억이 안 나네. 아, 베란다 텃밭인데요. 음, 과일 먹었던 거 씨앗을 심었어요. 발아해가지고 했는데, 음, 제가 뭘 심었는지 전혀 <laughs> 기억이 못하고 있습니다. 이파리 보고 알 수도 없고, 음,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네. 어, 이거는 감자 같고요. 어, 그리고 이거는 열무씨를 심었는데, 어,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그리고 지금 보이는 거는, 음, 깻잎이에요. 작년에 저절로 나더라고요. 그러더니 올해 그냥, 어, 그냥 자동으로 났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하나 신기한 건 이 뽕나무인데, 그 제가 뽕나무 씨를 뭐 어떻게 해서 심은 것도 아니고 흙에서 자연 발아돼 가지고 난 거예요. 참 신기하죠. 음, 열무씨는 다이소에서 제가 천 원 주고 샀어요. 그래가지고 발아했어요. 그리고 어, 감자도 마찬가지고, 감자는 저기 그, 그 이, 잎이 나가지고 그걸 쪼개가지고 먹더니 신기하게 올라오더라고요. 근데 뭐 여기서 뭐 수확을 크게 바라는 건 없고, 그냥 잎채소만 잘 자라주면 <laughs> 그걸로 감사할 뿐입니다. 음, 감사합니다.